어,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이 누군가에게 호랑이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호랑이가 어떤 동물인가를 설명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설명을 해보시겠습니까? 저는 호랑이가 어떤 동물인가 설명하려면 가장 비슷한 동물인 고양이를 예로 들 것 같아요. 고양이. 고양이보다 한 열 배 정도 크고 사납고 무서운 동물이야. 그러면 대충 어느 정도 감이 잡힐 수 있지 않을까요? 호랑이는 고양이와 비슷하게 생겼단다. 이렇게 말이죠. 국어 사전에 이런 문법의 형식을 보고 비유라고 말해요. 비유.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그와 비슷한 다른 사물과 빗대어서 표현한 것을 비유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삼 장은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어요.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잠시 말씀드렸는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쉽게 이해되고 와닿도록 하기 위해서 동시에 그 말씀을 거절하는 좌편에서는 자기의 완악함이 드러나도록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 관해서 잘못된 오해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오직 비유로만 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비유는 아무나 해석할 수 없고 특정한 사람만이 해석할 수 있다, 이런 두 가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일컬어서 우리가 천지천지 신천지라고 합니다. 천지천지 신천지. 예. 첫 번째 주장이 뭐라고요? 예수님은 비유로만 가르쳤다. 두 번째는 비유는 아무나 해석할 수 없다, 이런 주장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왜 그들의 주장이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오늘 가라지 이 비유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실 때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했어요. 비유도 그 중에 하나였지 전체가 아니에요. 마태복음 오 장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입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의 가르침인데 이 문장을 보면 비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랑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의로운 행위를 할 때 사람 앞에서 하려고 하지 마. 그냥 예수님이 있는 그대로 말씀하셨습니다.
비유는 예수님께서 설명하신 하나의 방법이지 상황과 판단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간음하다 잡힌 여인 생각해 보십시오. 그 여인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다시는 이런 죄 짓지 말아라. 정죄하는 자가 없다. 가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비유로만 가르쳤다고 하는 주장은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여기서 이단들의 특징을 알 수 있어요. 한 구절의 말씀을 가지고 전체를 다 대입하려고 해요. 한 구절의 어떤 사실을 가지고 억지를 부려요. 그래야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성경의 내용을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두 번째로 신천지가 비유와 관련해서 주장했던 두 번째 주장이 뭐였냐면 비유는 아무나 풀 수 없다. 비유를 풀 수 있는 사람은 정해져 있다. 비유의 공식을 알아야 된다. 이런 말을 해요. 성경은 비유로 묶여 있다. 비유를 풀어야 성경의 본질을 알 수 있다. 백날 읽어봐야 너희들은 깨달, 깨달을 수 없다. 지금 교회의 목회자들 비유 풀 줄 모른다. 약속된 사람만이 풀 수 있다. 그분이 여기 있다. 그 목자가 지금 이만희라는 거죠. 그런데 성경 어디에 성경이 비유로 잠겨 있다는 말이 있습니까? 그런 말이 없어요. 오히려 예수님 이렇게 말해요. 비유를 통해서 진리를 드러내려고 내가 비유로 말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오늘 본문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비유로 말한 이유가 뭐예요? 감추인 것을 드러내려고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깨닫도록 내가 도와주려고 비유로 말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천지의 주장은 잘못된 거죠. 소수의 사람들만 깨달을 수 있도록 속여서 우리만 이 사실을 안다, 우리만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거짓부렁이에요. 그러나 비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더 잘 이해하도록 사용하신 하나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요. 신천지가 우리만 비유를 풀 수 있다며 비유 풀이 공식을 만들었거든요. 그들의 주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잠시 신천지 강사가 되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난주에 씨 뿌리는 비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길가에 떨어진 씨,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 돌짝밭에 떨어진 씨 기억나시죠? 여기서 씨는 뭐였습니까?
말씀이었죠. 그 다음에 밭은 뭐였습니까? 밭. 마음이에요, 마음. 그리고 길가에 떨어진 씨를 누가 와서 먹습니까? 새가 와서 먹어요. 이 새. 그래서 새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 마귀인데 영적인 존재라고 신천지는 공식을 세워놨어요. 자, 그러면 다시 복습할게요. 씨는 뭐예요? 말씀. 밭은 뭐예요? 마음. 새는 뭐예요? 영적인 존재예요. 이 새에 관해서 새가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거 약간 어색하니까 믿도록 하기 위해서 다른 본문을 가져오는데, 예수님께서 세례받는 장면, 그 본문을 가져옵니다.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 같이 임하지요. 삼 장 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이렇게 이 본문을 이제 펼쳐놓고 성령이 비둘기 같이 임하지요. 보십시오. 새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어떠세요, 여러분? 맞는 것 같아요? 틀린 것 같아요? 신천지 공식이 좀 솔깃하지요? 여러분 위험해요. 자세히 보시면 속임수예요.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린 거지 성령이 비둘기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비둘기 같이 그 모습처럼 내려오는 거지 성령이 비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혹하게 하면, 아, 성령은 비둘기구나. 그러면 새는 진짜 영적인 존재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노래 중에 그 빨간 것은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는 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긴 것은 모란이에요. 긴 건 모란이에요. 이렇게 넘어가면 여러분 되는 거라는 거니까요. 저 전남 그 빌딩? 전남 빌딩, 매일 뭐, 뭐지요 거기 그 충장로에 있는 전일 빌딩, 전일 빌딩 그 앞에서 카페에서요, 저희 청년부 학생 하나를 신천지가 미혹하려고 해가지고 논쟁을 하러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물었어요. 이 비유풀이에 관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 새가 영적인 존재라고 하니까 제가 이 질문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을 제가 예로 들었는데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참새는 짹짹입니까? 영적인 존재입니까? 물었지요.
여러분, 여기서 참새는 짹짹이에요? 영적인 존재예요? 짹짹이요. 그들도 어, 그건 참새죠 이렇게 말하더라고. 제가 그랬어요. 아니, 어떤 본문은 새가 영적인 존재고 어떤 본문은 참새면 그게 맞습니까? 그게 공식이 됩니까? 물으니까 아, 그게 아니고 막 이러, 이러더라고. 성경을 잘못 푸는 거죠. 좀 전에 우리가 씨 뿌리는 비유에서 씨는 뭐라고 했어요? 말씀, 밭은 마음이라고 했죠. 이것도 틀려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맞는데 오늘 가라지 비유에서는 틀려요. 가라지 비유에서는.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 가라지 비유인데, 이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밀 농사를 지을 때 마치 벼농사 지을 때 피처럼 독초가 이 밀, 밀 사이사이에서 자라나는 그런 식물을 보고 가라지라고 지금 표현을 했어요. 사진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라지 사진을 한번 어 제가 구해봤는데요. 예, 보시면 가라지가 제일 여러분이 보실 때 왼쪽에 있고, 예, 오른쪽에 밀이 있어요. 작을 때는요 구별이 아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이게 좀 자라면은 아, 이게 가라지구나 보이는 거예요. 성장 초기에는 흡사해서 구분하기 어렵고 독이 있어서 식용으로 먹을 수도 없는 그런 독초라고 하더라고요. 이것을 비유로 사용하셔서 가르침을 주신 것이 오늘 본문인데, 자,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예. 밭에 좋은 씨를 뿌려놨는데 누가 다녀가냐면 마귀가 심방을 왔네요. 가라지를 뿌리고 갔어요. 그래서 싹이 나고 밀이 자랄 때가 되니까 가라지도 쑥쑥 자라서 눈에 보이는 거예요. 종들이 주인에게 말합니다. 아니 주인님, 우리가 가라지를 뿌린 적이 없는데 밭에 가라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물어요. 그러자 주인이 말합니다. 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나이까. 종들이 주인님, 저희가 다 뽑아버리겠습니다 물어요. 그러자 주인이 말합니다. 십삼 장 삼십 절입니다. 시작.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주인이 뭐라고 하냐면 뽑지 마라. 가라지 뽑으려다가 알곡도 다친다. 마지막 추수할 때 내가 싹 묶어가지고 태울 거다. 그때까지 기다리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슨 비유인지 여러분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씨 뿌리는 비유와 겹치는 단어들이 등장해요. 먼저 뭐가 나오냐면 씨가 나와요. 신천지 공식에 의하면 씨는 뭐였어요? 말씀이었죠. 그리고 밭이 나와요. 밭은 신천지 공식에 의하면 뭐였죠? 마음이에요. 그런데 과연 그런가? 씨 뿌리는 비유를 듣고 제자들이 깨닫지 못해서 예수님 의미를 가르쳐 주세요 했던 것처럼 가라지 비유를 들었던 제자들도 예수님 가라지 비유의 뜻을 가르쳐 주세요 하고 달려와요. 그래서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설명해 주셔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 비유를 우리에게 알려주소서. 주님 가르쳐 주세요. 삼십칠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요, 예수님이요. 삼십팔 절 밭은 세상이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뭐였어요? 밭이 마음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말해요 예수님이? 세상이요. 그 다음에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씨가 뭐였어요? 말씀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신천지의 공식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게 하면 긴 거는 모란이가 돼버린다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한 가지 사실을 가지고 억지로 짜맞추는 사람들 속임수고 사기라는 거예요. 그러나 처음 듣는 사람들에게는 매력적이고 우와, 성경도 이런 공식이 있구나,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한 번도 나는 이런 거 배운 적 없는데 성경을 제대로 가르쳐주는 곳이 여기구나. 우리 목사님은 한 번도 이런 말씀 안 해주셨는데 아, 정말 나 교회 잘못 다녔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람의 마음을 혹하는 게 있으면 조심해야 돼요. 대단한 것, 전혀 다른 좋은 것이 있다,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전에는 보지 못한 새로운 것이 있습니다. 주의해야 돼요. 우리가 집에서 밥 먹을 때 밥상 보시면서 날마다 감탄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냥 드셔요. 그냥 드셔요. 반찬 몇 가지에 국에 어제 먹은 것도 올라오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 그거 먹고 저와 여러분이 키가 크기도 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거예요. 키는 안 크네요. 어제 먹은 것 같은데 하는 그 밥 먹고 우리가 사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도 저는 여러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 말씀이 그 말씀인 것 같고 새로운 건 없지만 그것을 우리가 듣다가 듣다가 깨달아서 예수의 마음을 갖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늘 드리는 예배, 이 예배를 우리의 밥상으로 알고 꼭꼭 씹어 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라지의 비유의 의미를 살피고 이제 마칠게요. 우리는 세상의 모습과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시면 어떻게 세상이 이 모양입니까? 악인이 형통하고 장수하고 떵떵거리고 사는 거 주위에서 보게 돼요. 무참히 광주 시민을 학살하고도 노년에 골프 치고 다니고 풍족하게 살다가 가신 이 모 대통령 볼 때 악인의 운명이 어떻게 주님 저럴 수 있어요? 그런 의문이 일어나요. 더불어 교회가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곤혹스러운 처지에 놓이게 될 때, 교회다움을 잃어버릴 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빗나간 목자들은 영광을 받고 정말 음지에서 한 영혼, 한 생명, 그 교회 어떻게든 지켜보려고 평생을 바친 목회자들은 이름도 없이 소리도 없이 사라지는 그런 현실을 볼 때 하나님 어떻게 세상에 이래요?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그럴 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는 거죠. 세상이든 교회든 완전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가라지 비유가 알려줘요. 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좋은 씨를 뿌린 밭이지만 그 속에 가라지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놓인 현실이에요. 주변에 이건 아닌데 하는 일들이 벌어질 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라고 우리가 부정하기보다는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럴 수 있구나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좋은 씨가 있는 곳에 뭐도 있냐면 독보리도 있구나, 독초도 있구나, 가라지도 있구나. 혹시 독보리가 없는 곳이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볼 때 그런 곳은 없어요. 가족들끼리만 교회를 구성해도요, 그 안에서 서로 이럴 수 있나 저럴 수 있나 하는 문제가 발생해요. 제가 이천오 년도에 은성교회에 와서 사역하고 사 년 후에 월계교회로 부임했거든요. 강도사로요. 그때 당시에 월계교회가요, 엄청 어려운 일을 겪었던 직후였어요. 그 월계교회 담임 목사님이 성도들 절반을 데리고 나가셨어요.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이 노회에서 면직을 당하셨어요. 그것에 반발해서 목사님과 목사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세를 규합해서 나가신 거예요. 월계교회를 나가신 거예요. 그리고 남은 성도들이 다시 목사님을 청빙해서 월계교회를 꾸려갔는데요, 분란이 대단히 컸습니다. 나가신 분들은 의기투합했어요. 교회 재정도 대부분 가지고 나가셨어요. 상가 건물도 빌리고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백 명 이상 나갔으니까 자기들끼리 얼싸 시작해서 해보자, 이제 우리 세상이다 그랬단 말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안에서 또 싸우고 또 나가고 또 분열하고 전혀 거룩한 힘을 쓰지 못하는 그저 그저 유지하는 교회로 남아버렸어요. 나하고 마음이 맞아 그래서 시작해도 독보리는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독보리를 볼 때마다, 독초를 볼 때마다 거기에 집중하는 것은 우리의 생명과 시간을 빼앗기는 거예요. 이 가라지 비유가 주는 교훈은 독보리에 집중하기보다 먼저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해 보셔야 돼요. 나는 알곡의 길을 걷는 사람이 맞는가? 나는 알곡인가? 나는 좋은 씨인가? 나는 어떤 길을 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물어야 되는 거예요. 좋은 씨는 뭐냐? 따라서 해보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다. 맞아요. 반응해서 열매를 맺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비유를 보면 종들이 밭에 가서 놀라거든요. 주인님, 좋은 씨 뿌렸는데 왜 이래요? 왜 이렇게 독초가 많아요? 뽑아버릴까요? 그러자 주인이 뭐라고 하냐면, 놔둬라. 추수 때까지 놔둬라. 그러자 저는 여기서 은혜 받았어요. 그 말에 종들이 순종했어요. 이런 자세가 우리가 갖춰야 될 자세가 아닐까요? 독보리에 집중했던 나의 시야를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쪽으로 옮겨야 해결책이 있는 거예요. 안타까운 현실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 알려면 독보리에 우리 마음을 빼앗겨버리면 우리도요, 독보리의 길을 걸을 수도 있어요. 삶이 혼란스러울수록 요청되는 것은 뭐냐면 경청하는 자세. 주님의 말씀에 경청하는 자세. 어두운 밤 배가 항구를 찾아갈 때 무엇을 보고 찾아갑니까? 지금이야 지피에스 위성에서 위치를 알려주는 이 시스템을 이용하지만 예전에는 등대 하나 보고 가는 거예요. 그 작은 불빛 하나 보고 가면 항구에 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시대나 지금이나 우리 주변은요, 어두워요. 많은 소리들이 들려요. 앞도 보이지 않아요. 코로나는 끝난 줄 알았는데 매일마다 다시 숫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코로나가 끝나면 살만할 줄 알았는데 삶은 어제나 오늘이나 곤고해요. 제가 뉴스 기사를 들을 때마다 한 가지 신기한 걸 봤어요. 항상 인터뷰를 기자가 하면은요, 뭐라고 다 대답하시냐면, 이렇게 어려운 적은 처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천이십 년에도 마이크 갖다 대면 제가 살면서 이렇게 어려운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우리 인생은 쉬운 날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비유를 말씀하고 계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밖에 없어요. 이 비유를 말씀하고 계신 주님은 좋은 씨의 운명과 독보리의 운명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주님께서 독보리를 뽑아다가 태우겠다고 하셨잖아요. 주님은 계획이 있으셔요. 그러므로 주인의 말을 경청하고 들을 때 눈앞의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종들은 주인의 말을 듣고 나서 이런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아, 우리 주인은 다 생각이 있구나. 모르시는 것이 아니구나. 그분의 때가 있으니 기다리면 되겠구나. 그럴 때 우리 마음에 비로소 아멘, 주님 맞습니다. 평안이 있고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슨 문제든지 일단 예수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와 교회가 곤란하고 복잡한 문제 앞에 섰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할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우리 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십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독보리가 밭에서 자란 이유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밭의 문제였지만 사람의 마음의 문제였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독보리가 자란 이유가 뭐냐면 악한 영들이 침입했어요. 즉 교회의 문제든 인생의 문제든 그것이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더라, 이걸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적 사회적 접근으로 하나님 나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죠. 회사를 경영하고 운영하는 방법, 인간관계론 등과 같은 조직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다루는 방법으로 교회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현대교회는 사회적, 과학적 방법론으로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요. 그런 지혜도 요청돼요. 그러나 세상 지혜가 가진 것은 한계가 있어요. 어떤 한계냐? 세상 지혜는 눈에 보이는 것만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지혜거든요. 감추어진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배제한 지혜예요. 그게 한계란 말입니다. 만일 세상이 보이는 것이 전부였으면 교회도 목회자, 직분자 뽑을 때, 선출할 때, 임명할 때 세상 학력과 세상 지혜와 세상 권세를 가진 자들로만 채우면 해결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건 뭐예요? 보이는 세계가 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의 본질이 있다는 거잖아요. 영적인 차원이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이라고 하니까 무슨 비밀스러운 느낌이 풍기는 것 같은데 기도를 열심히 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영적이다라고 하는 말은 인간의 삶에 펼쳐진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다, 이걸 믿는 사람이에요.
이게 영적인 사람이에요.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모든 문제는 사람과의 사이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이 있더라. 이걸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가라지에 집중하기보다 성도는 가라지가 뿌려진 밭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 밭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 그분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현상적으로 볼 때 가라지를 뽑으면 밭이 정리가 될 것 같지만 밭의 주인인 예수님, 그분의 지혜가 내가 가진 지혜보다 완전하다고 하는 것을 믿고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좋은 씨, 알곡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가라지를 뽑을까요? 라고 하는 종들의 말을 듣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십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주인은 가라지를 뽑는 것보다 그 마음에 쓰였던 게 뭐냐면, 가라지를 뽑다가 멀쩡한 곡식이 다치고 상처받고 해 입는 것에 마음을 써요. 우리가 좋은 일, 바른 일을 한다고 진행할 때 그 목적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가라지를 뽑는 것에 마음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일로 인해 곡식이 뽑히는 것, 누군가 상처를 받는 것, 이것이 목자의 마음이고 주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거죠. 가라지를 뽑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약한 자, 작은 자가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도록 마음을 쓰고 염려할 줄 아는 것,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마음이죠. 우리 성도님들 이제 여기까지 오시면서 가정을 이루시면서 남편한테, 아내한테 하고 싶은 말, 자녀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지 않고 참고 오셨기 때문에 가정이 여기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어떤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를 자녀를 위해 포기하고 남편을 위해 포기하고 아내를 위해 포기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그걸 알아요. 나는 그걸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누군가 약한 자가 그 일로 인하여 상처받을 것을 생각하면서 포기할 때 그가 바로 예수의 마음을 가진 자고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가진 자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그 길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사람은 자기의 똑똑함으로 자기의 잘남을 인정받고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본능이거든요.
그러나 예수로 그 마음을 우리가 묻고 주님의 마음을 갖는 것이 성숙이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비유를 통하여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주변에 가라지, 독초 있지요. 그러나 멀리 볼 필요도 없어요. 사실 내 마음에 있잖아요. 내 마음에 내가 오늘도 버려야 되고 갖지 말아야 될 독초 같은 마음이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알게 되잖아요. 아, 진짜 나는 죄인이다. 정말 안 변하는구나. 정말 안 변하는구나. 그런 내 안에 있는 독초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슬피 울고 애통하고, 주님 참 안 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런 사람이 좋은 씨요 알곡의 사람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 모두 이 가라지 비유를 통하여 이 밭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